새벽 시간 중학생 3명이 물놀이를 위해 해수욕장에 들어갔다가 너울성 파도에 휩쓸려 2명이 숨졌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소방 헬기와 구조정이 동원돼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상 구조대원들은 손을 맞잡으며 실종자 수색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25일 새벽 3시 40분쯤 해운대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중학생들이 실종됐습니다. 대구의 한 중학교 2, 3학년 학생 3명이 해운대에 놀러와 심야시간 바다에 들어갔다 너울성 파도에 휩쓸린 겁니다. 3명 중 1명은 스스로 빠져나와 행인에게 도움을 요청 119에 신고했지만 다른 1명은 수색 1시간 반 만에 입수 지점에서 200m 떨어진 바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해경과 소방구조대 등은 실종된 나머지 1명에 대한 수색을 벌인 결과 26일 오후 1시쯤 엘시티 방파제 앞에서 숨져 있는 학생을 발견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시각은 해수욕 입욕이 금지된 심야 시간으로 안전요원이 근무하지 않는 상황. 해경은 목격자 진술과 CCTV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